Are you sleeping? Are you sleeping, Brother John? Brother John? Morning bells are ringing, morning bells are ringing, ding dang dong, ding dang dong.
Are you sleeping? Are you sleeping, Brother John? Brother John? Morning bells are ringing, morning bells are ringing, ding dang dong, ding dang dong.
Are you sleeping? Are you sleeping, Brother John? Brother John? Morning bells are ringing, morning bells are ringing, ding dang dong, ding dang dong. Are you sleeping? Are you sleeping, Brother John? Brother John? Morning bells are ringing, morning bells are ringing, ding dang dong, ding dang dong, ding dang dong, ding dang dong.
옷은 텅 비어 있고 흰 밥그릇은 뒤집어 엎어져 있는데 지금 새침이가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침이가, 아유 배고프냐 새침이? 좀 기다려. 너 어떻게 무대뽀랑 있다 또 일로 왔냐? 응? 알아서 줄게. 지금 새침이가 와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이제 핫팩을 갈아주고 물도 더 보충해 줄 예정입니다. 물도 다 보충해 줬습니다. 응?
새침아 와서 먹어. 핫팩도 갈아줬습니다. 아이고 추라. 멀로도 왔습니다. 멀로 어디 갔니? 멀로도 왔구나. 멀로랑 새침이가 같이 밥을 먹습니다. 멀로 어디 있다 왔냐? 나 저쪽에 밥 줄 건데. 응? 뭐 입맛만 다시 먹어. 더 맛있는 거 뭐 있는 줄 알아? 먹어라. 지금 줄까미 형제가 저기 다 나와 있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오려고. 지금 앞에 있는 애가 줄까미고 뒤에 있는 애가 깜깜입니다. 밥을 주겠습니다. 아유, 발라당도 안 해. 아유, 줄까미가 발라당했습니다. 아유, 착해. 아유, 착해. 그래. 지금 줄까미 형제가 왔는데 밥이랑 닭가슴살이랑 제가 줬습니다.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잘 먹어라. 아이, 착하다. 우리 줄까미랑 깜깜이. 그 양순이네 농장에서 일로 오는 거죠. 그러니까 저기 가서 그 고양이 싫어하는 놈이랑 다투지 않고 여기다 밥 주면 됩니다. 깔아주고 물 부어주고 통조림 3개, 사료 이만큼 줬습니다. 지금 벌써 저 새침이는 여기 와서 펌 잡고 있습니다. 아, 여기 멀로도 왔네요. 예, 저기서 다 안 먹고 일로 온 거야. 지금 이 급식소에는 시치미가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등어 양이 그 멀로 형제 중에 형제로 추측돼요. 멀로, 시치미, 새치미가 여기 있고 저쪽에 무대뽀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시치마 많이 먹어. 알았지? 우리 시치미 착하다. 너가 제일 늦게 왔구나. 많이 먹어라. 아이, 착하다.
무대포는 어디 안 가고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통나무 사이에 있으니까 보호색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늘상 앉아있던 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밥그릇은 이렇게 돼 있고 새침이는 저쪽으로 와 있습니다. 가서 밥을 주겠습니다. 무대뽀는 한결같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게. 무대뽀 여기다 이렇게 밥 줬다. 와서 먹어라. 알았지? 아유, 우리 무대뽀도 보면 잘생겼어. 응? 어휴, 발 시렵겠다. 저기 뭐야, 저쪽에 새침이는 저쪽 주말 농장으로 갔어. 와서 먹어. 나 갈게. 응? 아이, 착해. 우리 무대뽀 맛있게 먹어라. 아이, 착하다. 배고프지? 추울 땐 많이 먹어야 돼. 어? 아이, 착하다. 지금 저기 고시기가 있고 그 옆에 있던 나나는 지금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나오는 중입니다. 고시기도 나올까요? 고시기는 그대로 있습니다. 아, 고시기도 움직입니다. 가겠습니다. 얼마나 나오나? 고시기는 저기 있습니다. 안 나오네. 고시기도 이제 슬슬 나오네. 슬슬 나옵니다. 고시기도. 나나는 어디 있을까요? 지금 먼저 움직였는데 안 보이는데 나나는. 벌써 발라당 합니다. 나나가 발라당을 시전하고 있습니다. 옳지. 나나 발라당도 잘하네. 아유, 착해. 고식인 뭐하나 안 보여. 아유, 발라당 혼자 다 하고 있네. 응? 나나가 옵니다. 고식이도 따라옵니다. 아, 고식이도 발라당했습니다. 고식이도 발라당했습니다. 이야, 고식이도 발라당을 제법 잘합니다. 이야, 고식이 발라당 잘하네. 어? 나나도 옵니다. 아, 고식이 언제 어떻게 발라당을 잘했어? 맛있게 먹어. 아이, 착해. 우리 고식이랑 나나. 아이, 착하다. 오늘 많이 춥네. 콧물이 줄줄 흐른다. 많이 먹어라, 고식이랑 나나. 아이, 착하다. 아유, 저기 벌써 나왔네. 어? 아유, 지금 저 새봄이가 한번 발라당 했습니다. 먼 데까지 나와갖고. 와, 대단하네. 기록 세울 것 같습니다. 발라당 두 번.
어휴, 멀어서. 발라당 두 번 했습니다. 새봄아! 아유, 착해. 아유, 추우니까 입김 내품면서 옵니다. 아유, 고양이 입에서 입김이 나옵니다. 새봄아! 두 번 발라당. 야, 이렇게 멀리까지 오네. 응? 두 번 발라당 했습니다. 새봄이가. 아유, 착해. 아유, 착해. 아유, 착해. 몇 번 할 거야, 오늘은? 바로 코앞에까지 왔습니다. 아유, 우리 새봄이. 아유, 착해. 여기까지 왔어요. 아유, 세상에. 아유, 착해. 가서 비빕니다. 아유, 아유, 그랬어. 가자. 가자. 응? 새봄아, 가자. 자, 이제 내가 하는 거 두 번 봤어요. 자, 이제 몇 번 하나 봅시다. 세 번. 세 번 했습니다. 한 번 비비고. 옳지. 구루마에도 비비고. 가자. 어? 아, 우리 새봄이 착해. 세 번 했어? 아유, 네 번. 아하, 잘합니다. 이야, 잘하고 있어요. 자, 와서 한번 비비고, 구루마에도 한번 비비고, 가자. 네 번 했습니다, 현재. 아유, 우리 새봄이. 꼬리 한번 떨고, 다섯 번. 다섯 번. 아유, 착합니다. 다섯 번. 이야, 대단하네. 자, 가자. 다섯 번 발라당 했습니다, 현재. 아이고, 우리 새봄이 여섯 번째 발라당. <laughs> 아유, 잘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자, 와서 한번 비비고, 그 다음에 구루마에도 한번 비비고 갑시다. 여섯 번 했죠. 몇 번인가? 아, 또 할 자신. 일곱 번. 이야, 잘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발라당. 와, 대단해요. 아, 비벼대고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갑시다. 일곱 번 했으니까 빨리 가. 자, 이제 여덟 번째가 기대됩니다. 새봄이. 그냥 가요? 발라당 안 해? 새봄아, 여덟 번 하고 끝이야? 아, 아홉 번째. 아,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쉬다가 헷갈리네. 여덟 번째. 그래. 아이, 착해. 응. 가자. 여덟 번째 했죠. 여덟 번인가 아홉 번인가 모르겠다. 여덟 번째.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봄이 발라당 또 할 것 같아요. 안 해?
아, 아홉 번째. 착해. 10번은 하겠다, 그지? 어? 착해. 가자, 가자, 가자. 아홉 번째. 아, 우리 새봄이 착해. 착해, 착해, 착해. 한 번 더 해. 어? 10번 해야지. 아, 우리 새봄이 발라당 안 해? 안 할래나? 새봄아, 10번 채워야지. 어? 어이, 착해. 우리 새봄이 10번 안 해? 이야, 치사하다, 야. 9번으로 때울래나 보다. 9번이야? 그래. 9번도 많이 했어. 아이고, 손 시려. 9번인지 10번인지 모르겠는데. 아유, 새봄아, 오늘 9번 했냐, 10번 했냐? 아유, 그래도 많이 했어. 어제보다는. 에? 아유, 착하다. 아, 오늘 손이 엄청 시립네. 폰을 못 들고 있겠네, 촬영하기가. 아, 우리 새봄이 많이 먹어라. 아, 착하다, 우리 새봄이. 없는 줄 알았잖아, 내가. 어디 갔었어? 어, 컴컴이. 어이, 착해, 우리 컴컴이 발라당 안 해? 어젠 발라당도 하더만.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우리 컴컴이. 아이, 발라당, 발라당. 우리 컴컴이도 발라당을 잘해요. 아이, 착하다, 우리 컴컴이. 아유, 이렇게 발라당도 잘할 줄 누가 알았어. 응, 밥 먹어, 여기 밥. 어? 아유, 착해. 우리 컴컴이 발라당 했어? 어이, 착하다. 그래. 더 고민 없더라. 어디 간지? 갈게. 수염이가 저기 앉아 있습니다. 햇빛을 쬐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요. 빨리 오라고 야옹길입니다. 가서 밥 주겠습니다. 수염이. 예. 아, 추워라. 오늘 손이 무척 시립네요. 콧물도 흐르고. 갈게. 조금 기다려, 수염아. 수염아, 어제 그쪽 저 솔로몬 있는 데서 너 안 먹고 갔지? 왜 거기서 안 먹었어? 다른 애들이 먹었나 그대로 얼었나 모르겠다. 많이 먹어라, 수염이. 아이, 착하다. 아우, 날이 많이 추워갖고 나도 추운데 애들 보니까 애들도 더 추워 배네. 갈게, 수염아. 아, 착해. 저기 뭐야, 슬며시도 있었는데 애꾸는 도망갔네. 솔로몬이 여기서 먹고 있습니다.
담순이는 저기서 애처롭게 울어대요. 지도 달라고. 아유, 솔로몬이 다 먹습니다. 담순아, 내가 닭가슴살 줄게. 좀 기다려라. 담순이, 자. 잠깐만. 이게 안 나오냐. 담순이가 저기서 먹고 있습니다. 여기 또 있어. 담순이 와서 먹어. 닭가슴살을 먹고 있습니다. 아유, 착해 우리 담순이. 솔로몬한테 얼어서 못 가? 아유, 바보. 아유, 얼른 와서 먹어. 알았지? 어? 어휴, 그렇게 하고 있어, 왜? 추운데? 어? 나오지도 않고 도망가던 애가. 우리 구경이 걱정되네. 소심이는 어디 갔냐? 밥은 아직 많은데. 밥 먹어라, 알았지? 어? 아유, 우리 구경이. 아유, 착하다.